지난 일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나는 좀 힘든, 아프다고 할까? 슬프다고 할까? 아프다고 하는 거, 슬프다고 하는 그런 감정을 가진 것도 정말 제대로 살아있는 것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아프고 슬프더라도 그런 거 없이 밋밋하게 물에 술 탄 듯 술에 물 탄 듯인지 뭐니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게 지혜롭다고 그러는데 저는 그냥 아픈 것도 슬픈 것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지금 견디면 또 좋아지겠죠. 지지난 처음 우리가 3주째잖아요. 가능한 이제 10분으로 줄이려고 합니다. 노래도 집어넣으려고 한번 그랬는데 팝송 같은 거 하나 집어넣으려고 그랬는데 오늘 마침 보니까 뭐 지지난주에 I 했잖아요. I, I, I. 하루 또 지난주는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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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저도 그냥 따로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공부하려고, 영어 공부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you, you 그냥 생각나면 you, you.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누군가 상대방이 누군가 꼭 있어. 너를 상대를 설명을 해야 돼. 자꾸 떠오르게 되더라고요. You는 너는 뭐지? 너는 몇 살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죠. 그러다가 너는 그런 말 많이 하죠. 노래 가사도 그렇고 You are mine. 너는 내 것이야. 뭐 이런 거 소유 그런 건데 mine, mine이 뭐예요? 나의 것. 내가 좀 안 했는데 I 할 때 I, my, me, mine 우리 배웠죠. 나, 우리, 나는 내가 할 때 우리는 조사 뒤에 토시를 바꿔가지고 나를 하면 목적격이 되잖아요. 누구를, 나를. 그러면 나에게, 나 또는 나의 소유격이 되죠. 나의. 이렇게 우리는 그거 뒤에 거만 토시만 바꿔주는데 나의 것 뭐 이렇게 바꿔주는데 영어도 다르지 않아요. I에다가 이제 I가 아니라 이제 me, me, me라는 거야. 나를 me. 그 다음에 나의 my. 이제 자주 나오니까 그 다음에 나의 것은 mine, M-I-N-E, mine. You는 그럼 you 우리 중학교 때로 한번 돌아가 보자고요. You, your, you, yours. You 너의는 너의 소유격은 your, your, Y-O-U-R, your. 그 다음에 목적격은 you 그냥 그대로 you.
그대로 you 주격하고 똑같이. 그 다음에 주격 목적격 자꾸 어렵게 하지 말고 쉽게 하자고요. 아주 쉽게 단어만 그냥 하세요. 그냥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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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you, you. 나중에 하다 보면 뒤에 있는 단어들 다 나온다고 그랬죠. 100단어 안에. 그 다음에 벌써 3분이 지났어요. 그 you, 그 다음에 yours, 너의 것. 이 노래가 생각이 나서 팝송 하나 집어넣을까 그랬어서 You are my sunshine 뭐 이런 거 있잖아요. You, 너는 나의 태양, 태양에서도 sunshine, 빛이란 말이야. 밝음, 휘황찬란함 뭐요. 당신은 나에게는 휘황찬란한 것. 지난주에 나는 생각해보면 You are sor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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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O-W. 당신이로 인해서 나는 뭐 슬픈데 당신이 슬프다. 뭐 이렇게 그냥 you are sorrow, 고흐의 sorrow라는 그림 있잖아요. sorrow, 슬픔, 아픔. 상대방이로 인해서 아픔, 나도 아플 수도 있고 상대도 그렇게 아플 것이고. 지난주 한 주를 돌아보면 you라는 단어에다가 you are sorrow, sorrow. 상대를 생각하면서 내가 이렇게 슬픈데 상대도 이렇게 슬프고 아프겠구나. You are sorrow. 이렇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영화에서 막 You are pretty woman, You are pretty woman, You are pretty woman. 당신은 우리 되풀이하는 거예요. you를. You are pretty woman. 너는 참 예쁜 여자야. 귀여운 여자야. 영화도 있었죠. 그러면 내가 상대방이 나를 볼 수도 있어요. 상대방이 내가 you가 될 수가 있어. 그죠? 그러면 상대방은 나를 뭐라고 할까? 지난주 한 주 슬프지만 한편으로는 내 자신 그래도 you are the best guy. 너는 참 훌륭한 놈이야, 녀석이야. Guy, guy, G-U-Y, guy, 녀석. 뭐 이렇게 친근한 의미에서 쓰는 말이죠. Guy, you are best, your best guy. 상대방이 나를 그렇게 알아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You are best guy. 너는 최고야. 그런 뜻이 되겠죠. 너는 최고의 남자야, 녀석이야, 뭐 이런 거지만 넌 최고야. You are best guy. You are best guy. 이제 우리 지금 이제 이번 주는 I, you 했으니까 이제 어떻게 뭐 남자 여자 얘기하지 마 쉽게 그냥 하죠. 뭐 he, 다음 주는 또 she가 나오겠죠. S-H he, he 그는 이제 누군가 이제 상대방이 있겠죠. 이제 또 물건에 대해서 또 나올 겁니다. 물건에 대해서. 지금은 사람에 대해서 he, H-E 그가, 그는.
내가 있고 상대가 있고 또 우리 둘이 얘기할 때 그에 대해서 얘기할 거란 말이야. 그는 누구다. 뭐 이렇게 얘기하게 되겠지 않겠어요? 그는 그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될 거란 말이야. 아, 여기가 어딘 줄 알아요? 여기가? 우리 또박이 학당에 이제 여러분 여기서 할 겁니다. 또박이 학당에 여러분들을 매주 월요일 날 초대를 하는데 여기는 또박이 학당에서도 부뚜막, 옛날에 아궁이가 두 개 있고 솥단지가 두 개 걸려 있었던 곳인데 쓰지 않으니까, 불을 떼지 않으니까 제가 서재를 만들었습니다. 여기를 갖다가 부뚜막 도서관이라고 이름을 지어가지고 여기서 저는 책을 읽고 애들하고 얘기도 나누고 뭐 붓글씨도 쓰고 그럽니다. 여기 붓글씨도 가 있죠. 붓글씨 쓴 거 있죠. 제가 아주 좋아하는 김시습의 시입니다. 예. 네. 부뚜막 도서관에서 여러분, 부뚜막 도서관에 여러분을 초대했습니다. 같이 오셨다고 생각하고 이런 고풍스러운 뭐 오래된 집, 75년 된 집이에요. 그러면 he에 대해서 이제 3분 만에 끝내야 되겠습니다. 10분에 끝내. He. 그러면 he, 그 누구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돼. 그러면 먼저 he is my husband. Husband, H-U-S-B-A-N-D. 그는 나의 남편이다. 그러면 she is 뭐 이렇게 나오겠죠. 다음 주에 she is my wife 뭐 그건 나중에 하고 he is my husband. He is my son. My son. He는 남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남자에 대해서 he is my husband. He is my 뭐 이렇게 뭐 나오겠죠. 그 다음에 그는 또 두 번째, 그는 한국 사람이야. He is a Korean. Korean 말고 또 그는 미국인이면 또 뭐 있겠죠. 어? 꼭 내가 말 안 하겠습니다. 저희가 자막에 이제 문장을 집어넣는데 지난번엔 말하는 동안 계속 넣었지만 이제는 다 안 넣으려고 그래요. 짧게 쓰고 말하려고 그래요. 우리는 이제 공부 책으로, 저도 마찬가지인데 시험 보기 위해서 그냥 눈으로만 공부를 했어요. 영어를. 이젠 눈은 이제 좀, 눈은 장님이 좀 돼주고 감아주고 뜨고 있는 장님이 되면서 귀를 밝혀보자고. 저도 그렇고 귀가 안 뚫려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귀가 뚫려야 입이 이제 열리겠죠. 귀를. 그러니까 가능한 자꾸 쉬운 거로 가려고 그래요. 우리가 기존에 익숙해진 거 자꾸 보려고 그런단 말이죠. 이렇게 보게 되면 안 되지. 상대방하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꾸 이거 무슨 뭐 보려고 그러면 커닝을 하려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지금 우리는 자꾸 이제 귀에 익숙해지도록 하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제가 안 돼요. 지금 이거 보고 하잖아요. 두 번째, he is Korean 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he said that.
그는 said, say의 과거인데 said. 그는 그것을 말했다. 그는 그것을, 그 다음에 그것을 어떤 것을 말했다는 뒤에 또 배우겠죠. 이제 관계대명사라는 게 있는 건데 배우겠죠. He said that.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He is a smart man. 아우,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성격이나 뭘 얘기할 거야. 아우, 그 사람은 아주 대단히 똑똑한 사람이야. He is a smart man. He is a smart man 하는데 떠오르는 사람 있습니까? He is a smart man. Smart man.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또 이제 또 컨닝을 해야 돼. He is in love with you. 조금 길어지네요. He, 그가 is in love. 사랑 안에 있어. 누구와? With you. 너와. With her. 아니면 그녀와 함께. 그러면 나는 사랑에 빠져서 falling in love라고 이런 것도 있지만 he is in love. 사랑하고 있어. 그녀를, 아, 너를 사랑하고 있어. He is in love with you. 누구가 있겠죠? With you. You 또 나오죠? 이렇게 하나씩. With도 나오고 love도 나오고 in도 나오고 다 나올 겁니다. is도 나오고 100단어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10분이 좀 넘어갔는데 지금 11분 되겠습니다. He is playing tennis. 여섯 번째. He is playing tennis. 그가 무엇을 하고 있어? 누가 물어봤어요. 근데 그는 지금 테니스를 치고 있어. He is playing tennis. Is 나온다고 그랬죠? 앞으로 비동사 playing ing가 붙었어요. 또 나옵니다. 뒤에. 2년 후에요. 2년 동안 하면 다 나옵니다. 100단어 안에 playing tennis. 테니스를 치고 있다. 아니면 뭐 골프를 치고 있다. 그럼 테니스 대신 골프를 하면 되고요. 축구를 하면 soccer 뭐 이렇게 뭐 하면 되고요. Playing 뭐 종류를 얘기하면 되겠죠. 그죠? Playing tennis. Playing tennis. 우리 지금 여섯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 내가 만들어 본 거야, 임의대로. 만들어 보시고 여러분 공책 하나 만들어 놓으신 데다가 자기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근데 자꾸 이걸 보려고 그러지 말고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덮어놓고서 이번 주는 he, he, he. 상대방 누가 남자를 보면 he, he, he는 저 사람은 어떤 smart man이네. He is, 아, 이 바보 같아. He is 뭐, fool 뭐 이렇게 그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어떤 he 누군가를 생각하고 한번 떠올리고 옛날에 누군가를 he 떠올리고 그러면 그 남자에 대해서 떠올리고 남편의 친구? 그도 he니까 그런 거 떠올리면서 우리 이번 주는 I, I, U, U, U 하다가 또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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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웃으면서 또 한 주 보내고 만납시다. 부뚜막 도서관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같이 2년 동안, 2년 후에는 어떻게 해요?
미국 세계를, 미국 말고도 세계를 갖다 돌아다닐 수 있게 됩니다. 내 힘으로. 내가 렌트한 차 몰고 다니면서도. 젊은 사람들은 자전거 탈 수도 있겠죠. 그럭저럭 그러다가 10분에서 조금 초과해서 2분이 추가돼, 2분 30초가 추가됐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히히히히히히히히. 일주일 동안 히 문장 억지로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또 뵙겠습니다.